야!
맛있겠다.
짬매랑 하나 하면 되잖아.
이걸.
어, 짬매랑 하나. 이거, 이것도 뜯어야 되는 거야?
뭐야, 유튜브야?
아, 우리 옷 보여준 건데?
어, 사진 찍어?
친 거야. 이거 털 것도 없어.
담배.
이렇게 찍자.
행복할 때다.
카메라 하고 싶어?
어.
아니, 먹지도 않았어, 짬매.
하나 줘.
야, 테라.
하나, 둘, 셋.
아, 너 뭐?
야, 왜 이렇게 눅눅해 근데? 너무 너무 눈 원래 이래?
그러니까. 음.
찍어서 와서 그래. 안 더워 근데?
표정 봐.
나 이거 먹은 거 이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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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응. 짧은 거였어, 나는.
어, 야 이거 먹어봐.
뭐, 치즈볼?
응.
어, 뭐야?
왜?
생생볼이야? 아니, 집히는데?
응.
떡인가 봐.
음.
들었어? 들었어?
이빨 빠지는 줄?
풍선, 풍선껌 터지는 소리 났다. 찹쌀 그거다.
근데 치즈가 없는데?
응. 쫀득볼이었어. 치즈볼이 아니라.
그래?
음.
아니야, 치즈.
맞아.
미니 쫀득
미니 쫀득볼.
꼬만 미니 쫀. 아.
쫀득 치즈볼이 아니었어?
가만히 있어.
아, 나 너무 부담스러운데?
얼굴 안 나오걸?
얼굴 안 나와?
타임랩스 아니야?
음,
어떻게 얼굴이 안 나와?
확실하진 않잖아. <laughs> 다 나오지.
너무 잘 나와.
너무 신경 쓰여. 거의 눈 마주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그거 보니까 게임은 한 적이 없네. 우리끼리.
우리 둘이 아까 좀 했어.
뭐?
뭔 게임?
<laughs> 손, 손바닥 치기 게임.
재밌어.
흘렸어.
있는데.
어디?
진짜 아까워. 남았는데.
뭐가?
너무 밝겠다.
뭐?
전혀 밝겠지.
시금치 남았어.
양말로 한 번만 쓸어줘라.
말이야, 방구야? <laughs> 나 양말도 안 챙겼네.
양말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찍혔어. 이만큼이나 가져왔어. 스킨케어.
오.
아니, 먹으라고 먹으라고. 일단 백. 이건 각질 필링. 이건 남았어.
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거야.
아.
그다음에 이게 모공팩이야. 로션.
야, 냄새 진짜 좋다.
원래 이 맛이 아니야.
누룽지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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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니, 이렇게 소스가 넘치지 않아. 이렇게 흐르지 않아.
약간 교촌처럼 돼 있어.
응.
두 개 해줄래? 이거 두 개에 사만 삼천 원이야. 진짜 비싸지. 이거는 해줄 수가 없어. 좀 더러워. 이거는 이거 좀 유명한 거야.
여기 근데 순살도 다 닭가슴살이야.
원래 순살은 다 그래.
그치? 아니야.
아니야.
음.
그래요.
이거 은근 맛있네.
그치?
응.
쫀득불이잖아.
내 스타일.
아, 야, 너무 더워.
에?
문 좀 열어, 그럼.
아니, 추운데.
나 추워.
어?
피리를 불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왜 아무도 찾아줄 생각이 없지? <laughs> 당황스럽네.
여기 있다.
Thank you. 나 이렇게 올렸는데.
어떡해? 너 뭐냐?
나, 내가 주인이야?
누가 주인공이야?
그러면 올리지를 마.
아니, 올리고는 싶어. 내가 이만큼은 나왔잖아.
그거 인정.
나도 그렇게 올릴까?
내 이마가 너무 넓어.
오. 오.
아, 올렸어.
왜?
더워. 더워. 벗어. 아씨.
다시 올려야겠다.
더워. 그럼 자리를 바꾸자.
난 그렇게 안 추워. 나 좀만 이따 갈게.
어, 많이 마셨네.
뭘?
맥주.
한 번에 꺼줄게.
아, 이거 맛있다.
한 번에 꺼줄게.
아, 이거 맛있다. 언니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맛있어.
나이는 제일 많아가지고 제일 애기 같아.
야, 뭔 상관이야. 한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나는 근데 어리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야, 나 왜 이렇게 날 늙은 사람으로 몰아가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웃긴다.
그게 아니야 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 아, 야, 저것도 사진 찍어야겠다. <laughs> 왜죠?
젊게 사는 게 좋아.
나 안 늙다고!
아, 누가 늙었대.
나 아직 이십 대 초반이야. 진짜 웃긴다.
초등학생같이 산다고.
뭐? 아, 너 내가 아까 올린 거 했어? 니그램?
뭐?
여기서 찍은 거?
안 했지.
선택적으로 할 거면서 왜 올리라 그래 자꾸.
짱배야, 내가 선택을 하고 싶으니까.
기다려.
아, 그 피곤하다. 우리 게임 할까? 무슨 게임? 아니, 다들 텐션이 원래 이렇게 낮은 거야? 보통 게임하자고 하면 뭐 할까? 뭐 할까? 이러지 않아?
갑자기 급비로.
무슨 게임? 어쩌라고.
이 옷은 이렇게 입어놓고서.
거의 날밤 새 그런 느낌이야.
그니까.
음.
안 돼, 찍어야 돼.
아쉽다. 이
찍어야 돼, 우리 추억이야, 사진은.
그래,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
어. 기억할 것 같아? 네가 무슨 색깔 입었는지도 기억 안 나.
진짜.
아니 그렇게 더워?
응.
너 쌍화탕 먹었어?
어, 어.
그래서 그래. 그거 왜 먹었어?
머리 아파가지고.
머리가 아파서.
지금도 아파?
아니, 지금 괜찮아. 지금 뭐 지금 뱉어? <laughs> 아까 먹었는데 뭐 어쩌라고.
우리 엠비티아이 다시 해볼래?
나 계속 아이에스에프제이 나온다니까.
언니가 언니를 모르는 거 아니야? 제가 삼 더 많이 알 때가 있어.
아니야. 맞아. 나는 하나를 보고 열을 아는 사람이야, 나는.
너 멋있다.
겉으로 보기.
고마워. <laughs>
얜, 얜 하고 싶어.
언니가 저렇게.
해봐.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나 그렇게, 그렇게 말한 게 아닌데.